이성계가 墓場に来たわけだ。
지금부터 본대의 지휘는 체차사 변한열 장군이 맡을 것이오다.
아니 장군,
아니, 하면 순찰사께서는 후방에 계시겠다는 겁니까?
내는 황산으로 가겠수다.
장군, 거기를 그 왜구들 속을매다. 가면 죽는다고요.
변장군이,
예, 장군.
적과 싸우는 도중에 뒤에서 왜구가 한 놈이라도 나타나면 내려 죽은 거니까 그땐 산성으로 퇴각하시오다.
장군! 웃다!
좀 쥐새끼 같은 놈들.
본대 돌격하시오.
군사들은 나를 따르라! 공격하라!
장군! 또 죽게 있기 싫어!
죽지 말라. 가자.
가자!
高麗最高の大将も大したことないな。明日で終わりにしてやる。
将軍！
황산の軍隊はどうして敵の攻を攻撃しなあかんだ。
이성계가 환산이마스!
쌍 갓나 새끼들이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구만 그래. 물러서지 말라! 아군 앞으로! 정리배! 우군 돌게! 갓나 새끼들 얼마든지 오라오! 내 다 죽여버리겠어!
성님, 성님의! 겁먹지 말라. 정신줄 놓지 말고 모두 나만 따라오라. 모두 알갈리!
예, 장군! 攻撃だ！
돌게!
지랄아!
아무래도 오늘이 우리 세상 날 갔소.
일 없다. 그런 설레발 치지 말라.
춘철사 장군을 호위해라! 한 놈도 살려주지 마라!
화살을 쏴라! 성계! 일 없다. 수선 떨지 마라.
아니 저... 저 갓나 새끼 저 죽여버리겠어! 저
지랄! 몇 발 남았니? 이게 다요. 준비하라. 야!
헐.
공격하라!
이 양갈라 새끼! 아지 벌도.
잡았수다, 시원하게 새끼.